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한스입니다. 자, 사월 이십사일 토요일 유럽 리그 네 경기를 분석 준비한 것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의 에레디비 삼십 라운드. 자, 빌럼은 현재 십오 위고요. 발베크는 십사 위입니다. 자, 빌럼은 이전 헤라클레스 원정에서 사 대 영으로 대패를 당한 바가 있고요. 그 전에는 알크마르를 상대로 홈에서는 단 일 실점으로 일 대 영으로 패한 바가 있죠. 하지만은 알크마르가 퇴장자가 전반전에 발생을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후반전에 어, 알크마르의 퇴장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실점을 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나서 헤라클레스전을 마치고 다음 경기는 위트레이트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는 빌럼이죠. 자, 발베크는 엠맨 원정에서 삼 대 일로 지패하고요. 다음 경기 홈에서 어, 아약스를 상대로 단 일 실점에 그치면서 영 대 일로 패한 상태. 자, 발베크는 다음 경기 알크마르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양팀의 부상자를 조사를 해봤습니다. 어, 일단은 빌럼에는 주요 수비진들의 부재가 심각한 상태고요. 발베크는 공격진들의 부재가 좀 아쉬운 상태지만은 여기서 포인트는 발베크의 부상자들은 결코 핵심 주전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빌럼의 수비진들의 부재가 핵심 주전들이라는 거죠. 자, 빌럼은 이전 헤라클레스 원정에서 사 대 영으로 패한 바가 있고요. 발베크는 이전 아약스전에서 영 대 일로 패한 상태죠. 빌럼의 수비진 또 세 명의 경고 누적 다음 경기 결장 후보입니다. 이번 경기 어, 빌럼의 핵심 수비진들의 세 명이, 세 명 중에 또 경고를 받으시 다음 경기는 결장되는 상황입니다. 빌럼의 부상자보다는 발베크의 부상자들이 비주전인 상태.
빌럼에는 브릭과 파브리디스 그리고 누넬리가 핵심 주포이지만은 빌럼에는 핵심 주포들에게서만 주로 득점이 발생되고 있으며 발베크는 핀스토커스와 밴더벤이 주포이지만 발베크의 여러 선수들에게서 득점이 발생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하지만은 원정에서는 약세인 발베크, 홈에서는 많은 공격 포인트를 올리는 빌럼이지만 빌럼의 최근 근황은 발베크보다 좋지 않는 상황, 상태입니다. 상대 전적으로는 빌럼이 압도적으로 우세로 빌럼의 승리를 예상할 수 있겠지만은 빌럼의 주 득점원 브릿과 파블리디스를 주 득점원 두 명을 집중 수비한다면 발베크의 반전도 예상될 수 있는 경기. 어, 저는 그냥 무 또는 패를 예상했었지만은 빌럼의 공격 포인트도 예사롭지 않기 때문에, 또한 발베크의 원정 또한 약세이기 때문에 햄무햄패 보험으로 가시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분데스리가 삼십일 라운드 아우쿠스는 현재 십이 위, 켈른은 십칠 위입니다. 아우쿠스는 이전 아인트 프랑크푸르트를 상대로 이 대 영으로 패한 상태죠. 다음 경기 슈투트가르트 원정 일정이고요. 켈른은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어, 이변을 연출했는데요. 이 대 일로 승리했었죠. 다음 경기 켈른은 프라이부르크 일정을 앞두고 있는 상태. 자, 아우크스부르크의 중앙 수비수 펠릭스 우도카이가 지금 징계 결장이죠. 얀 모라벡은 이제 복귀할 수 있는 상태고요. 페드릭 얀센과 매드 페드스, 페드르슨은 이제 교체 및 어, 회복 단계에 있는 상황입니다. 자, 켈른에는 킹슬리 에지부에가 있다는 징계 결장이죠.
그리고 그 외에 틀레스만과 안데르슨, 이스마일 야곱스 세 명의 부상 주의 상태. 이들도 어, 회복 단계에 있는 상태고요. 자, 아우크스는 이전 경기 아인트프랑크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했죠. 아우크스, 그 아인트프랑크의 실바와 어, 주전들의 활약도가 상당히 컸었습니다. 켈른은 핵심 주전들이 복귀하면서 이전 라이프즈, 라이프치히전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한 바가 있죠. 켈른의 조나스 헥토의 멀티 득점으로 이변을 발생을 시켰습니다. 어, 두다의 활약도도 상당히 컸죠. 이번 경기는 아우크스의 핵심 주전들도 복귀한 상태입니다. 자, 라니 케디라가 복귀했고요. 칼리지우리도 복귀했습니다. 그리고 핀보가르손도 이제 교체 후보가 될 것 같고요. 안드레 한이 아우크스부르크의 최고, 어, 주요 선수죠. 자, 양팀 간의 박빙 승부가 예상되는 경기로서 이번 경기는 아우크스부르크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자, 안전하게는 아우크스의 플러스 핸디를 부여를 했기 때문에, 어, 핸디승이 안전할 것 같네요. Premier League 삼십삼 라운드 아스날은 현재 구 위, 에버턴은 팔 위입니다. 자, 아스날은 이전 풀럼전에서 일 대 일 무승부. 다음 경기 아스날은 비아레알 원정 일정을 앞두고 있죠. 자, 유로파 준결승전입니다. 준결승 일 차전을 앞둔 아스날. 자, 에버턴은 토트넘전에서 이 대 이 극적으로 무승부를 한 상태죠. 그리고 다음 경기 애스턴 빌라 일정. 어, 일단은 아스날에는 지금, 어, 라카제테가 지금 부상의 추가 명단에 올라왔습니다. 오바메양은 교체 후보가 될 것 같고요. 키에른 티에니와 다비드 루이즈, 라카제테까지 세 명의 부상 결장인 상황. 자, 마르틴 웨, 외데가르드는 부상 주의로 아마 교체 후보는 가능할 수는 있겠지만은 출전 여부는 불확실합니다.
자, 에버턴에는 장 필립스 그바민과 압둘라이 드코레 두 명의 선수가 부상 결장이죠. 자, 베르나르드, 예리미나, 안드레 고메즈, 자, 도미니크 칼버트 레인, 파비안 델프, 이렇게 다섯 명의 선수들이 어, 지금 훈련을 하고 있으면서 어, 교체 후보가 될 수 있는 선수들입니다. 선발될 수도 있, 있고요. 이들, 이들 중에서도. 아스, 아스널은 이전 풀럼전에서 일 대 일 무승부, 에버턴은 이전 토트넘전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했죠. 아스널의 다음 경기 유로파 준결승 일 차전인 비아레알 원정행이 있는 아스널이고요. 비아레알전 승리로 결승 진출을 희망한다면 아스널의 선수진들을 아껴야만 하는 입장인 상태입니다. 에버턴의 부상자들이 회복 단계에 있으며 칼버트 레인, 고메스, 예리미나, 파비안 델프 등 주전들의 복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아스날의 패를 예상합니다. 프리그 삼십사 라운드. 자, 스타드 랭스는 십일 위, 마르세유는 육 위죠. 자, 스타드 랭스는 매츠전에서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마쳤습니다. 자, 스타, 스타드 랭스의 공격 포인트가 훨씬 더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 득, 득실점 없이 무승부로 마쳤죠. 다음 경기 님 올림피크 원정 일정을 앞둔 스타드 랭스. 자, 마르세유는 약체팀인 로리앙을 상대로 삼 대 이로 간신히 승리한 바가 있죠. 다음 경기 마르세유는 스트라부르와의 일정을 앞둔 상태. 자, 스타드 랭스의 마티우스 카파로가 지금 추가 부상 결장에 놓였습니다. 어, 수비수 코난과 발론 베리샤가 아직 두 명의 수비진들의 어, 부상 결장 중이죠. 하지만은 수비진의 부재가 더 많은 것은 마르세유인 것 같네요. 조르단 아마비와 히로키 사카이가, 그리고 카, 카레타 카르가 지금 세 명의 선수들이 징계 및 부상 결장 중에 있, 있죠.
자, 스타드 랭스는 이전 메츠와의 승부에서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마쳤지만 마르세유는 이전 홈 경기에서 로리앙전에서 삼 대 이로 간신히 승리한 바가 있는 상태. 마르세유의 수비진 세 명이 결장 중인 상태에서 스타드 랭스의 주포 마티유 카파로가 부상 결장이지만은 선발 예정인 에빌라 투르에, 그래 무사 둠비아, 블라에디아, 블라에디아와 그 세 명의 공격진들이 아직까지 건재하다는 사실. 마르세유는 밀리크와 타우빈 그리고 파에가 주 득점원이지만은 문제는 마르세유의 장거리 원정 이동이라는 것이 관건입니다. 자, 스타드 랭스는 프랑스 제일 북단에 있고요. 메츠와의 근접한 위치에서 룩셈부르크와의 가까이 있는 스타드 랭스입니다. 마르세유의 위치는 프랑스의 제일 어, 남쪽에 있는 해안 쪽에 있는 상황이라서 물론 비행기를 타고 이동을 하겠지만은 마르세유 선수진들의 피로도가 어, 랭스보다는 더욱 크다는 게 문제입니다. 오히려 최근 득점 없이 연속 무승부에 그치고 있는 스타드 랭스의 반전이 예상되는 경기. 랭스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유럽 네 경기에 대한 분석을 마쳤습니다. 아, 오늘 경기 분석이 상당히 좀 애매모호해서 시간, 어, 경기가 몇 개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많이 오래 걸렸네요. 그리고 추가로 오늘의 경기 예상 주력 픽은 채널 커뮤니티 게시글로 등재해드리겠습니다. 분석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